이 이야기는 제가 직접 작성한 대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한 시대를 노래한 사람의 삶을 음악과 함께 담은 오디오북 다큐 시리즈 트로트 인생 다큐입니다. 일부 인연의 시작. 어느 무대의 조명 아래 두 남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미 이름이 알려진 가수였고 다른 하나는 아직 세상에 노래를 들려주기엔 너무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날의 첫 만남은 운명이었습니다. 김호중 그리고 정동원. 스승과 제자로 불리던 두 사람의 인연은 트로트 무대 위에서 노래라는 언어로 시작되었습니다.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을 울렸던 사나이였습니다. 정동원은 맑고 투명한 눈빛으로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꿈을 키웠던 소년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사이에는 나이 차이보다 깊은 정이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말했습니다. 노래는 마음을 전하는 거야. 기교보다 진심이 먼저야. 그 말은 어린 제자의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무대 뒤에서 김호중은 정동원의 마이크를 직접 잡아주고 노래의 호흡을 맞춰주었습니다. 그 작은 순간마다 사제의 길은 단단해졌습니다. 정동원은 스승을 닮고 싶었습니다. 그의 발성과 눈빛, 노래를 대하는 자세까지 김호중이 선사한 무대는 그에게 세상의 크기를 알려주는 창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저 아이는 김호중의 제자래. 그 말에는 사랑과 기대 그리고 책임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늘 그렇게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스승의 이름이 커질수록 제자의 발걸음은 조금씩 무거워졌습니다. 존경과 동경 사이에 피어오르는 부담감. 그건 어쩌면 성장의 다른 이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김호중에게 정동원은 순수한 희망이었고 정동원에게 김호중은 닮고 싶은 이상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마주치던 순간마다 세대의 다리가 놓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함께 부르던 그날의 노래처럼 그들은 음악으로 이어진 가족이자 동지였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추억이 아닙니다. 이후 찾아올 세대의 물결과 그 속에서 만들어질 긴장과 성장의 서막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멈추고 누군가는 앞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시간은 두 사람의 관계를 시험대에 올렸습니다. 스승의 길, 제자의 길. 그 길은 처음엔 하나였지만 언젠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야 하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순간이 곧 우리 앞에 펼쳐지려 합니다. 2부 사제의 길 노래로 맺어진 인연. 무대의 불빛이 사라진 밤, 연습실 한 구석에서 들려오던 피아노 소리. 그 곁에 어린 소년이 있었습니다. 조용히 앉아 스승의 손끝을 바라보던 그 시선에는 세상의 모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동원에게 김호중은 처음으로 만난 진짜 어른이었습니다. 말투는 따뜻했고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노래는 잘하려고 부르는 게 아니야. 살아보니까 진심이 제일 멀리 가더라. 그 한마디에 소년의 세상은 달라졌습니다. 정동원은 매일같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목이 쉬어도 목소리가 떨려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스승이 자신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 눈빛 속에서 칭찬 대신 믿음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에 김호중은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의미를 새로 배웠습니다. 자신의 길을 따라오는 제자가 생긴다는 것, 그건 책임이자 또 다른 시작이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김호중은 정동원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네가 부르는 한 소절, 거기에 마음을 담아야 해. 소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 불렀습니다. 서툴렀지만 그 진심은 누구보다 선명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두 사람은 함께 무대에 섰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보여준 그들의 호흡은 스승과 제자를 넘어 하나의 노래로 완성되었습니다. 김호중의 깊은 울림과 정동원의 맑은 음색이 서로를 비추며 무대 위에 빛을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관객들은 느꼈습니다. 세대가 달라도 진심이 닿는 노래는 같다는 것을. 스승과 제자의 호흡은 그저 음악이 아니라 세대를 잇는 다리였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정동원은 울었습니다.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요. 그 말에 김호중은 잠시 웃더니 조용히 어깨를 감싸 주었습니다. 나는 네가 나보다 더 멀리 갔으면 좋겠다. 그날의 대화는 세상을 울렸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그저 가르치고 배우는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삶과 노래를 함께 나눈 운명 같은 연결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늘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무대는 바뀌며 사람들의 시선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길은 하나였지만 언젠가 갈라질 수밖에 없는 길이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걸었던 그 순간의 따뜻함이 앞으로 다가올 세대의 바람 속에서 어떤 의미로 남게 될까? 3부 운명의 전환점, 군복무와 침묵의 시간. 시간은 흘렀습니다. 무대의 조명은 바뀌고 팬들의 함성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김호중은 군복무를 위해 무대를 떠났습니다. 그의 빈자리는 컸습니다. 팬들은 아쉬워했고 그의 노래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러나 그 공백 속에서 한 소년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여전히 노래했습니다. 스승이 남긴 말들을 마음에 새기며 무대마다 자신만의 색을 찾아갔습니다. 진심이 제일 멀리 간다. 그 한 문장이 그를 버티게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스승이 떠난 그 시간 동안 소년은 홀로 무대를 채워야 했습니다. 관객의 시선은 이제 그에게 향했고 제자라는 수식어는 점점 후계자로 바뀌어 갔습니다. 김호중이 군 복무 중이던 그때 정동원은 방송과 음악 활동으로 새로운 세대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단단해지고 무대 위의 모습은 더 이상 어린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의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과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존경하던 스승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는 홀로 세상과 맞서야 했습니다. 응원의 말과 함께 이제는 정동원의 시대다 라는 목소리도 들려왔습니다. 그 말은 기쁘면서도 아팠습니다. 그는 여전히 김호중을 스승이라 불렀고 그리움과 존경이 섞인 마음으로 그의 노래를 떠올렸습니다. 그 시기 팬덤 사이에는 미묘한 균열이 생겼습니다. 누군가는 정동원을 응원했고 누군가는 김호중의 빈자리를 그리워했습니다. 사람들의 비교와 평가 속에서 사제의 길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김호중은 훈련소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종종 들려오는 소식 속에서 정동원이 성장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마음은 기특하면서도 어딘가 서늘했습니다. 이제 제자가 내 자리를 넘어서려 하는구나. 그건 슬픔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던지는 묵직한 질문이었습니다. 세대는 이렇게 바뀌어 가는 걸까? 스승이 걸었던 길 위로 제자가 발을 디딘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순환이지만 한편으론 외로운 자리이기도 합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노래는 여전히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노래하고 사람의 마음을 울린다는 것, 그 공통된 믿음이 언젠가 다시 두 사람을 이어줄 수 있을까? 4부. 논란의 그림자, 인성 논란, 팬덤의 균열. 무대의 불빛이 다시 켜졌을 때 사람들의 시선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돌아왔지만 그를 기다리던 세상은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군복무와 함께 따라붙은 소문들, 끝나지 않는 논란의 그림자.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인성이라는 단어가 함께 붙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용서했고 누군가는 그를 멀리했습니다. 한때 함께 울고 웃던 팬덤은 이제 두 갈래로 나뉘었습니다. 한쪽은 여전히 김호중을 응원했고 다른 한쪽은 정동원을 새로운 중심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들의 음악이 이어주는 다리가 어느새 감정의 벽으로 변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정동원은 그 벽을 바라보며 고민했습니다.
스승을 향한 존경과 자신을 향한 기대 사이에서 소년은 점점 어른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선생님을 좋아하지만 사람들은 나를 비교해요. 그의 한마디에는 순수했던 시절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침묵했습니다. 말 대신 노래로 답하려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여전히 웅장했고 목소리에는 깊은 고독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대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도. 언론은 두 사람을 자꾸 비교했습니다. 스승을 넘어선 제자, 세대 교체의 상징. 그 자극적인 제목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정동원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김호중 또한 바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둘 사이의 이야기를 갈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두 사람의 음악은 여전히 진심이었습니다. 정동원은 김호중의 노래를 다시 불렀고 김호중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원이는 나의 자랑이야. 내가 가르친 게 아니라 스스로 자라난 아이야. 그 말 속에는 묘한 슬픔이 있었습니다. 자랑스러움과 그리움, 그리고 조금의 외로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팬덤의 논쟁은 계속됐지만 노래는 여전히 이어졌습니다. 음악은 그 어떤 말보다 솔직했기 때문입니다. 스승의 자존심, 제자의 성장, 그 사이에서 만들어진 균열은 언젠가 다시 하나의 울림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사람들은 묻습니다. 두 사람은 멀어진 걸까? 하지만 진심으로 연결된 인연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5부. 다시 무대 위로 각자의 길에서 다시 만나다. 무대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긴 공백을 지나 돌아온 김호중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한 표정으로 무대 위에 섰습니다. 관객의 함성은 예전만큼 크지 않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노래는 여전히 그의 삶이었고 그 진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동시에 정동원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돌 음악, 발라드, 트로트, 드라마, 예능까지 소년은 이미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고 스승의 제자라는 말 대신 정동원이라는 세계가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길은 어느 순간부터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무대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 스승은 자신만의 클래식한 울림으로, 제자는 새로운 시대의 감각으로 각자의 영역을 확장해 갔습니다. 김호중의 복귀 무대는 감동적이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 속에서도 그의 특유의 울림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노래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여전히 이 자리에 있고 내 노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정동원은 그 무대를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스승의 목소리를 들으며 자신에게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나는 네가 나보다 더 멀리 갔으면 좋겠다. 그 말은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장에는 그림자가 따라붙습니다. 사람들은 비교했습니다. 이제는 정동원이 앞서는 것 아니냐? 김호중의 시대는 끝난 것인가? 차갑고 잔인한 말들이 두 사람의 마음에 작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럴수록 김호중은 노래했고 정동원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아닌 듯 했습니다. 세대 교체의 흐름 속에서 그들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스승과 제자를 넘어 가수와 가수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깊은 울림으로, 정동원은 새로운 감성으로 각자의 무대에서 관객의 마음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두 사람의 무대는 서로 다른데도 그 울림의 방향은 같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울리고 싶다는 것, 그들의 음악은 달랐지만 노래의 뿌리는 같았습니다. 그 뿌리가 있었기에 서로 다른 길을 걸어도 그 길의 끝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스승은 제자의 성장에 박수를 보냈고 제자는 스승의 향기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시간이 두 사람을 다른 자리에 세웠을 뿐. 6부 세대교체 스승의 시대, 제자의 시대. 무대의 바람은 조용히 방향을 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 한가운데에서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속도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정동원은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목소리는 깊어졌고 음악의 결은 넓어졌습니다. 트로트뿐 아니라 여러 장르를 넘나들며 그는 동세대가 따라오기 힘들 만큼 빠르게 변화했습니다. 그 변화의 속도는 스승이 걸어온 길과는 전혀 다른 결이었습니다. 반면 김호중의 노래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연륜이 깃든 목소리, 오랜 시간 쌓인 호흡, 스승만이 낼 수 있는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는 클래식과 트로트 사이에서 자신만의 세계를 더 단단히 구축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음악은 마치 서로 다른 강줄기처럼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두 강줄기는 같은 바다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음악으로 마음을 울린다는 것, 그것은 스승도 제자도 같은 신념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대교체라는 바람은 두 사람의 마음과 상관없이 불어왔습니다. 정동원의 새로운 음악적 시도는 젊은 세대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김호중의 전통적인 울림은 중장년층의 큰 공감대를 모았습니다. 세대의 취향이 갈리고 팬덤의 감정이 엇갈리는 순간 두 사람의 그림자는 긴장감 속에서 흔들렸습니다. 정동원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더 멀리 가도 괜찮을까? 스승님은 어떤 마음일까? 그의 마음엔 존경과 부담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제자가 점점 더 많은 박수를 받는다는 사실을. 하지만 그는 질투 대신 미소를 지었습니다. 잘 됐구나. 그렇게 가는 거야. 그 말 뒤에는 세월을 살아본 사람만이 아는 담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팬들의 비교는 여전히 계속됐습니다. 누구의 시대인지, 누가 더 앞서 있는지, 그 끝없는 논쟁 속에서 두 사람은 더욱 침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경쟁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세대 교체는 결국 누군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를 통해 음악이 계속 이어지는 과정이었습니다. 스승의 울림 위에 제자의 선율이 쌓여 또 다른 시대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는 누구보다 두 사람의 음악을 오래 들었던 관객들이 조용히 안도의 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세대는 바뀌어도 진심으로 노래하는 마음만은 계속 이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7부 사제의 의미. 경쟁 속에도 남은 마음. 무대의 긴장은 어느 순간 천천히 따뜻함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세대의 파도가 지나가고 비교의 소음이 잦아들자 사람들은 다시 두 사람의 본래 모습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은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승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이 길에 없었을 거예요. 그 말은 겸손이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스승의 한마디, 한 번의 조언, 무대 뒤에서 건네던 사소한 손길까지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제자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동원이는 내가 가르친 게 아니야. 원래부터 가진 마음과 재능이 있었던 아이야. 그 음성에는 부드러운 자부심과 묵직한 애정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자리에 있었지만 그 사이에는 여전히 보이지 않는 끈이 존재했습니다. 함께했던 무대, 함께했던 연습실의 시간, 그리고 눈빛이 마주치던 순간들이 그 끈을 놓지 못하게 했습니다. 정동원은 스승의 노래를 종종 불렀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김호중의 곡을 리메이크할 때면 관객들은 자연스레 두 사람의 감정선을 떠올렸습니다. 그 음악에는 경쟁이 없었습니다. 오직 존경과 그리움, 그리고 스승에게 닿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제자를 향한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공연에서 정동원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그 아이는 참 고맙고 참 예쁜 아이입니다. 짧은 말 속에도 마치 가족을 이야기하듯 따뜻한 온기가 배어 있었습니다. 세상은 두 사람을 비교하며 멀어졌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고백을 듣지 않아도 어떤 마음으로 그 길을 걷고 있는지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스승은 제자의 성장을 챙겨보며 미소를 짓고 제자는 스승의 무대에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 마음은 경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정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만든 갈등의 틈새 속에서도 두 사람은 묵묵히 서로를 향한 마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스승과 제자라는 이름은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평생 이어지는 마음의 인연이라는 것을. 8부 세대를 잇는 노래 스승을 넘어서 음악으로 남다. 무대의 마지막 조명이 천천히 내려앉는 순간 두 사람의 이야기는 조용히 하나의 결말을 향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스승과 제자, 경쟁과 비교, 세대와 세대, 수많은 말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건 노래로 이어진 마음이었습니다. 정동원은 이제 완전히 성장한 가수였습니다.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고 새로운 장르와 새로운 무대에서 당당히 자신의 이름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편에는 언제나 스승으로 시작된 길이 남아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거예요. 그 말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고백이었습니다. 김호중 역시 자신만의 시대를 다시 만들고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 한 걸음 한 소절에 그가 살아온 시간들이 스며 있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여전히 깊었고 그 깊이는 이제 후배들의 길을 밝혀주는 빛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대 교체는 두려움이 아니라 음악이 계속 살아있기 위한 자연스러운 흐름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는 제자가 더 멀리 가는 것을 기쁘게 바라보았습니다. 정동원이 새로운 무대를 누빌 때 그는 조용히 박수를 보냈습니다. 너라서 참 다행이다. 그 말은 들리지 않아도 제자에게 닿아있는 응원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사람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 이상 갈등으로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스승은 제자를 밀어내지 않았고 제자는 스승을 넘어선 것이 아니라 그 위에 자신의 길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건 경쟁이 아니라 세대가 서로를 잇는 과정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노래는 서로 달랐지만 그 울림은 같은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 그리고 노래의 진심. 그 진심이 있었기에 세대는 바뀌어도 인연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한 팬이 말했습니다. 스승의 울림 위에 제자의 노래가 얹히는 게 이 시대가 가진 가장 아름다운 장면 같아요. 그 말 한 줄은 두 사람의 관계를 가장 아름답게 표현한 문장이었습니다. 스승은 제자를 통해 미래를 보았고 제자는 스승을 통해 시작을 배웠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도 그 길의 끝에서는 언젠가 다시 같은 바람이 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이 인연은 끝나지 않습니다. 노래가 있는 한, 기억이 있는 한 두 사람의 마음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김호중과 정동원이 남긴 이야기. 스승과 제자로 시작해 가수와 가수로 서로를 인정하며 세대를 잇는 길 위에서 다시 만나는 이야기입니다.